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 가운데 구약성경 다니엘서 제삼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제목은 자기를 의뢰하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니엘서는 어떻게 되어서 이렇게 기록이 되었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면서 그 이스라엘 나라에 잘 가서 사는 그런 생활 중에서 출애굽을 할 때라든지 또는 처음에 그 땅을 차지할 때에 전쟁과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도 있었을 뿐더러 특별히 애굽에 있을 때는 애굽 그 나라 백성들에게 종노릇을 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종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며 살면서 그냥 조그마친 그 대가를 받고 먹고 사는 그런 형편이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셨습니다. 무엇을 기억했냐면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따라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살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출애굽을 시켜서 그 나라 땅에 들어가서 살게 하셨던 것이거든요. 그렇게 살게 하게 될 때에 항상 하나님이 굉장한 축복을 거기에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 나라를 처음에 들어갈 때에 아 이제 포도송이를 두 사람이 그 막대기 끼워가지고 둘이 메고 올 정도로 그렇게 큰 것이고, 그 음식을 먹고 살던 이스라엘 그 땅, 가나안 땅 그 지역의 사람들을 볼 때에 얼마나 등치가 큰지 이스라엘 족속들은 거기에 비하면은 메뚜기 같이 아주 작아 보이는 그런 이제 땅에 들어가서 살게 돼서 자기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실천을 했으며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실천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돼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돼서 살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서 살게 되게 되면은 그 구원하신 또는 그 땅을 허락하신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대로 살아야 되는 것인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고 또 그 말씀을 욕으로 여기고요. 선지자들이 거짓말도 하고 자기 마음대로 믿는 그런 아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살다 결국에는 그렇게 해서 악이 관영해지니까 그렇게 해서 아무라도 하나님의 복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없음으로 인해서 바벨론이라 하는 그 땅으로 이제 포로로 끌려가도록 하나님께서 거기서 이제 정결케 되도록 하도록 하겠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거기 끌려가는 것인데, 바로 여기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 여기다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생각하다가 앞에서 전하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떠들다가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무너지게 돼요. 신뢰가 무너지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 땅, 어, 그 바벨론 땅으로 거기 데려갔다가 칠십 년 있다가 데려오신다는 말조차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렇게 해서 너희들 거기 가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 너희들이 나를 간절히 찾으면 내가 너희를 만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간절히 기도할 때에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또 너희를 이곳으로 다시 인도하여 내리라. 얼마나 사람들이 미련했는지 칠십 년이 다 차도록까지 고생을 해야만이 결국에는 그 사상들이 바뀌게 되어져 버린 겁니다. 그리고 끝에 가서 칠십 년 다 차게 될 때에 주의 이름을 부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역사하시게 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그 바벨론 땅에 느부갓네살이라 하는 그 왕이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 가나안 땅에 있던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게 다 포로로 간 가운데에서 머리가 뛰어난 하나님의 그 여기에 성경대로 하나님의 그 신령한 신들의 영이 그 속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들보다도 예언과 모든 사람들보다도 꿈풀이를 잘하던 다니엘로 인하여서 이제 그 나라의 치리자를 또 왕 다음에 치리자를 세우면서 그 전에 있을 때에 여기에 머리 좋은 사람들, 아주 어 그 우리가 표현하기 좋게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그 신앙이 좋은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왕궁에서 이제 수발들도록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게 바로 그 나라 말로 여기에 이름을 바꿨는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그렇게 이름을 바꿨던 사람들이 여기에 있을 때에 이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일이 있는데, 유다 백성들이 거기 가서 이제 좀 존귀해지고 높아지게 되니까요. 이 나라 사람들이 시기해서 모함을 해가지고 이제 느부갓네살 왕으로 인해서 잘 잡고 그 뒤에서 이렇게 수석거려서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하도록 만들고, 절하지 않는 자는 큰 벌을 받도록 하고, 또 느부갓네살 왕이 섬기던 그 신을 섬기라고, 그렇게 하면은 저들이 자기네 하나님을 섬기다가 결국에는 그곳에 그 법에 걸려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런 꾀를 부려서 일이 있었을 때에, 그렇게 할 때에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거기에 그 신상에 절을 하지 아니하니까 이제 느부갓네살 왕에게 끌려왔습니다. 끌려와서 말을 너 진짜 그렇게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냐? 그러면 안 했다고. 그럼 지금 기회를, 마지막 기회를 줄 테니까 거기다 절을 하고 하면은 내가 너희를 풀어줄 것이다. 또 존귀하게 더 높여줄 것이다. 그런 이제 약속을 했겠죠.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할 때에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는 사람이 만약에 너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저 그 약속대로 그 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람은 풀, 불 속에 집어넣는다 그랬으니까 활 속에 집어넣게 되는데 너 죽기 전에 그걸 한마디만 하면 돌이킬 수 것이다 했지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말하기를 왕이여, 그런 일에 관해서는 더 말할 필요가 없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십육 절에 가서 보면 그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다. 뭐 그럼 뭐 다시 뭐 이렇게 하겠다 그렇게 하겠다는 그것조차도 필요 없다. 대답할 필요가 없다. 십칠 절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라. 그 왕의 말대로 왕의 생각대로 막 좌지우지하는 거기서도 건져내주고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우리를 집어넣지라도 거기서 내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줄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데 대해서는 금신상에게 절하는 것에 우상숭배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더 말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십팔 절에 가서 보면 혹시 그리 아니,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여러분 만약에 건져낼 것인데 혹시 건져내지 그런 풀무불에 건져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죽든지 말든지 상관할 거 없이 나는 그, 어? 거기에 당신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않고 여기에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않고 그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를 꾸며서 내렸던 대로 그들을 잡아다가 이제 풀무불에 던져넣게 되는 것인데, 풀불에 이제 던져지게 됐는데 가서 보니까 풀무불에 있던 왕이 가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있잖아요. 가만히 그 풀불을 들여다보니까 분명히 세 사람을 집어넣는데 네 사람이 다니는 모습이 보이더라는 것이. 그래서 얼른 끌어내면서 꺼내고 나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고 다 온전한 몸을 났다고 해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 하나님을 모르고 섬기지 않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하는 말이 여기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주신 말씀인데 이십팔 절 가서 보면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리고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 안 믿는 사람들, 안 믿는 그것도 안 믿는 사람들 족속 중에 있는 왕의 입을 통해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섬기는 그 신을 찬송할지라. 그 신을 찬송합니다. 가만 우리가 왜 찬송해야 되는 것인가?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러니까 본 내가 볼 때 죽을 주 자기 하나님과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 다음에 그 몸을 버려서 죽을지라도 왕의 권세로 뭐 죽을 수도 살 수 있는데 거기서 그만 왕의, 왕을 거역하면 죽는데도 자기 몸을 버려서라도 왕의 몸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이 없는 것을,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하나님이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뜻대로 되어진 진리대로 되어지는 일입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이때까지 됐었고 여기에 다니엘 선지자 시대도 있었지만 그 이후에도 오랫동안 세월 동안에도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것을 섬기도록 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보다도 세상이 주는 쾌락을 더 기뻐하도록 그 모든 유혹과 또는 억압들이 오게 됩니다. 쭉 오면서 지내왔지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도 동일한 것이 동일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고, 지금 특별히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알고 있는 대로 지혜대로 입에서 말한 대로 마지막 말씀에 지말이 됐으며 환난이 들어왔으며 환난이 임박했으며 환난 때가 되었으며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데에 가장 우리가 이제 신앙의 중심을 바로 서야 될 것이 우상에게 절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서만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다고 뭐 돈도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이나 세상에 여러 가지 기쁨이나 쾌락이 나에게 평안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으로부터 오는 기쁨이나 즐거움이나 평안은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이, 영원하지 못한다는 것을, 영원한 평안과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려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어떤 일들을 당했을 때에 세상을 의뢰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의뢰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영생 복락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되게 되는 것인데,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내 자신이 하나님을 의뢰해서 이 말씀을 믿고 우상, 세상에서는 복을 주지 못하는 그 우상이라 그럽니다. 영원한 복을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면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복이 하나님께서 오는 것이고, 세상에 주는 것은 자기네가 있을 동안에 또는 내가 세상에 살 동안에만 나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복인 것 같지만은 허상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복을 주는 것 같지만은 그것은 복을 주지 못하는 우상이라는 것이에요. 받았지만은 받은 것 같았지만은 나중에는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는 험한 것이 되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세상에 복을 주는 것은 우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복을 바, 바라보고 저 앞에 섰을 때, 그래서 하나님 참 하나님이요 우리의 복을 진짜 주실 수 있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요 당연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어떤 사람들이 이제 돈이 필요한 사람은 돈이 복을 주는 줄 알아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그것이 전부 다 복의 최고 끝인 줄 알고 있는 것인데, 그것은요, 돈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돈을 우리에게 있어도 그 돈으로 먹을 거 사야 되죠. 뭐 어디 사야 되죠? 그 모든 먹을 거나 모든 것은 누가 주느냐? 원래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거든. 그걸 그 근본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그 근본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아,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우상이구나. 그런 것을 알아야 돼요. 이 세상조차도 전부 다 우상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요, 잠깐 있다 없어지는 겁니다. 내 개인적으로 볼 때는 몇십 년 살지 못하고 살다가 그냥 버려두고 떠나야 되는 그런, 그러니까 영원하지 못하니까 그것이 있지만은 꿈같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세상에 사는 인생을 꿈결 같은 인생이라는 것이거든요. 또 세상의 여러 가지 영화를요, 안개와 같은 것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이 들의 꽃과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주신 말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만 의뢰하고 세상의 여러 가지 형편이 어떤 어려움이나 세상의 형편이 어떤 기쁨을 주는 것 같고 그것이 금세 좋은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만 의뢰하고 믿고 의지하는 믿음을 가졌을 때, 그런 믿음을 우리가 이제 가져야 되는 것이, 그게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어디로부터 오냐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요, 능력이 어디부터 오냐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능력이 나타나지는 것이고, 그 능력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온전한 것인지는 그 말씀 속에 우리가 지켜 행하는 가운데서 주어지는 지혜로 말미암아 지혜로 말미암아 알게 되는 것이고, 그 지혜로운 자가 돼서 그 항상 그 말씀대로 생활 속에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 속에, 여기서도 우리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이 육신의 몸이 떠날 때에 영원한 하나님의 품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 세상에 살면서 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살면서 육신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요, 육신의 여러 가지 쾌락의 그런 길에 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근원은, 영원한 영생의 복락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 생각이나 내 꾀나 또 여러 가지 주어진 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일이 되지 않도록 항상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따지고 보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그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은 그들이 왕 앞에서, 왕의 왕, 왕 앞에서, 왕도 앞에서 누구든지 가면요 벌벌벌 떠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 왕의 제안을 단칼에 단 한 번에 거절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는, 그것을 그 사람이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을 위해서 한 것이거든요.
그런 것을 기록해 놓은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제 세상의 느부갓네살 왕과 같이 느부갓네살 왕의 권세와 같은 보이지 않는 세상의 모든 권세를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서 주시는 우리 믿는 자들의 믿음의 절개를, 즉 믿는 자들의 종려가지를 쥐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 그런 일이 우리에게 되어져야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니까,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요, 오직 우리에게 영원한 복을 주실 이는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영생을 유업으로 얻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드리며 이 시간도 귀하신 말씀으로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이 세상을 창조하신